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왜 역사는 반복되는가? 우리는 역사를 배우면서 느끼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바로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저는 이겁니다. 인간의 아둔함인가, 아니면 망각의 힘인가, 그것도 아니면 뭐 그냥 신의 장난인가, 우리는 이걸 극복할 수 있을까? 그래도 우리에겐 뭐 공통점이 또 하나 있긴 합니다. 위기의 나라를 바로 국민이 구했다는 겁니다. 지도자가 아니고 국민이 구한 나라. 임진왜란 때도 선조는 피난을 갔어도 백성들은 끝까지 나라를 지켰고, 일제시대에도 그 잘난, 어, 지금으로 치면 장관들은 일본에 나라 팔아먹고 지들은 호의호식하고 일반 백성들이 대신 독립운동을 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도 학생들이 중심 세력이 돼서 민주화를 발전시켰고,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또한 전두환 노태우를 비롯한, 어, 하나회가 오월 십칠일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킨 것에 대한 어떤 저항이었습니다. 민주화 운동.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또한 대통령 직선제 개헌 등 민주화를 요구하면서 전국으로 전개된 대규모 시민항쟁이었고, 그 주역은 역시나 많이 배우고 가진 것 많고 권력에 귀생하면서 사는 그런 기득권층이 아닌 그저 평범한 우리 시민들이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 순간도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뛰어든 사람 역시나 평범한 보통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정치인들이 지켜야 할 거는 뭐 진보의 가치나 보수의 가치 이런 거 아니고 권력자를 지켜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들이 지켜야 할 것은 바로 평범한 국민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이요. 그러나 역시도 이번에도 역사는 반복이 돼서 또 한 번 국민이 나라를 구하게 생긴 꼴이네요. 지금 부동산의 역사도 되풀이 됩니다. 강남을 개발할 때 정말 많은 땅 투기꾼들이 미리 정보를 빼돌려서 싼 값에 또 땅을 사드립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이거를 자정거래를 했습니다. 지들끼리 주고받고 하면서 가격을 막 올리는 거죠. 삼천 원짜리, 어, 땅을 자기들끼리 사고팔고 하면서 이걸 몇만 원, 몇십만 원으로 부풀렸습니다. 지금으로, 어, 그 명맥이 이어져서 이제 실거래가 조작이라는 걸로 지금도 현재 이어집니다. 똑같아요. 이건 구축 아파트도 마찬가지지만 신축 아파트나 분양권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어, 특히나 분양권 입주권으로 시세 조작하는 거 이거 정말 너무 쉽습니다. 등기를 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아주 손쉽게 아주 쉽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냥 자기들끼리 짬짬이로 실거래가 신고하고 취소해버리면 끝, 그겁니다. 뭐 물론 경우에 따라서 취소하지 않고 쭉 일 년, 이 년, 어, 끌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준공이 난 이후까지도. 분양권 입주권 가격이, 어, 프리미엄이 뭐 벌써 일억이나 붙었다, 이억이나 붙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 요거 부동산 가격을 뻥튀기 하는 그런 것에 여러분은 쉽게 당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부동산 앱들이 참 발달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어, 거래된 거를 보면, 어, 같은 층만 여기 계속해서 거래가 되거나, 음, 직거래로 일억 이상 비싸게 거래가 되는 것들, 요런 거 눈에 보입니다. 그런 것들은 충분히 시세 조작으로 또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미분양이 좀 많이 쌓여 있는 그런 지역들 있습니다. 요런 데는, 어, 특히 요게 좀 심해요. 그런데 또 이게 서울이라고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서울도 요런 거 있고, 제가 어디라고 이렇게 뭐 콕 짚어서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음, 반복되는 부동산 역사에 또 서민들과, 어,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만 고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짚어봤습니다. 부동산 역사의 반복, 제가 오늘의 테마로 자주 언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도 원정 투자가 급감했습니다. 요즘 최근에 제 영상들에서 제가 자주 언급하는 거, 부동산 가격은, 어, 실수요자가 있고 투자자가 있는데, 실수요자보다는 사실 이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좌우한다라는 겁니다. 서울 아파트의 가격 상승에는, 어, 투자자의 유입이 굉장히 컸습니다. 어, 지금 지방 아파트들이 가격 하락, 뭐 거래 침체까지 해서 완전히 지금 뭐 침체기죠. 침몰 중입니다. 이 이유는, 어, 서울의 투자자들이 지방으로 부동산 원정 투자를 지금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지가 꽤 됐죠. 이쪽에 서울이 꽉 막혀서, 어, 더 이상 투자할 게 없다 싶으면, 먹을 게 없다 싶으면 부도, 어, 부동산 투자자들이 지방으로 몰려가는데 그럴 메리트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서울 전체적으로 매매 거래가 된 아파트 중에 서울 이외 거주자들이 매수한 비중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어, 이거는 실거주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서울로 이동하는 경우가 비중이 굉장히 크고, 부동산 투자로 들어오는 것들은, 어, 지방에서 서울로, 어, 매매 원정으로 오는 게 굉장히 많은데 요즘 그게 줄어들고 있고, 이 현상은 서울 전체뿐만 아니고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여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서울의 아파트 원정 매매가 줄어든 이유 무엇일까? 어, 일단 가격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부동산에는 매수 가격의 한계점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천년 만년 이게 계속 뭐 우상향할 것 같은 그런 서울 집값도 결국은 이 매수자들이, 집을 사겠다는 사람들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가격의 한계점, 요게 존재한다는 게, 어, 분명한 팩트입니다. 지금 이 한계점이 부동산 급등기 이후에, 어, 한 세 번 정도 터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찍고 내리고 찍고 내리고 찍고 내리고 요번이 한 세 번째 정도 되는데 이걸 뚫지 못하고 있어요. 요 가격선.
이 부분도 역사는 지금 계속 반복된다라는 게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지방 부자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둔해졌습니다. 요즘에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지방분들이 계시면 절대로 제가 폄훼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 지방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어, 서울 아파트 그리고 수도권 아파트에 대한 열망이 어, 굉장히 높습니다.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 열기. 내가 지금 비록 지방에 살고 있지만 서울에 아파트 한 채쯤은 있어야 한다라는 그 강박관념, 이게 굉장히 높습니다. 현장에 있으면 실거주로 아파트를 매수하거나 분양받는 사람들은 주로 서울에서 서울로 아니면 서울 근교에서 서울로 이렇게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부동산 요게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 중에 물론 서울이나 뭐 서울 근교도 있지만 지방분들의 비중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제 일을 해보면 지금 이런 지방에서 서울로 원정 투자를 하는 비중이 급감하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의 가격대가 가격의 한계점으로 작용하기 때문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오늘 어, 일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뜬금없이 웬 일본 이야기냐 하실 수 있는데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것이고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또 미래까지도 예측이 가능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천구백팔십 년대 엄청난 호황을 누렸던 일본입니다. 이 당시 어, 십 년만 지나면 미국을 넘어서 세계 넘버원의 경제 대국이 될 거라는 이야기도 일각에서 흘러나오던 바로 그 시기. 자, 도쿄의 땅을 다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돌던 바로 그 시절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우리가 올림픽을 치르던 그때 세계 이십 대 기업 중에 열여섯 개가 바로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일본판이었어요, 전 세계가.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그 시절에 미국의 일부 학자들은 곧 일본이 망할 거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은 돈이 일하게 하는 법을 모르는 나라다 라는 거입니다. 왜냐, 그 당시에 일본의 모든 돈은 음, 어떤 부가가치 창출이나 고용 효과가 전혀 없는 부동산으로만 다 쏠려 있었습니다. 그냥 부동산 몰빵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쉽게 돈 버는 거. 물론, 어, 그거 이외에도 또 플라자 합의도 있고, 그거는 일본의 부동산 버블 경제를 박살내는 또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죠. 이 플라자 합의. 천구백팔십오 년 뉴욕의 플라자 호텔에서 진행된, 어, 환율 조정 회의입니다. 요게 이 플라자 합의는 쉽게 말해서, 음, 어려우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일, 어, 미국이 자기 잘 살겠다고 그 당시 잘 나가던 나라들 불러서 환율로 박살 내버린 거예요. 그 중에 일본이 가장 크게 박살이 난 거고, 자, 일본이 가장 크게 박살난 이유, 부동산 때문입니다. 이때 부동산 버블의 위험성을, 어, 그들은 과연 알고 있었을까? 일본 사람들은, 그 당시 일본 사람들 자, 와세다 대학 경제학부 교수이며 전직 대장성 은행국장이었던 니시무라 요시마사 씨의 한마디가 경종을 울립니다.
어, 버블 당시, 당시 일본 국민들은 이것이 버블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 같은 공무원도 몰랐었고 언론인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정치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 국민의 전체가 버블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음, 쭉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일본이 제일 잘 나가던 천구백팔십 년대 경제 상황과 이천이십사 년 현재 어, 우리나라 선진국이 되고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며 세계 오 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수천 년 건국 역사 이래 가장 잘 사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현재의 대한민국 상황, 어쩌면 비슷하다고 보이지 않나요? 자, 그 당시 모든 돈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이 아닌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던 일본과 지금의 대한민국, 어, 상당히 비슷하죠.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로 한방에 나락을 가버린 일본, 그리고 미국의, 어, 숨겨진 이빨과 발톱들, 어, 그리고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 이 순간을 볼까요? 자, 미국에 아무런 상의도 없이 계엄령을 선포했으며 그것에 지금 현재 화가 많이 나 있는 미국, 그리고 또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펼치는 트럼프 이 기의 출범이 이제 한 달 정도, 한 달 조금 더 남았네요. 한국의 자존심이었던 반도체마저 지금 미국의 의도에 따라서 박살날 수 있는 이 위험한 상황, 미국의 숨겨진 이빨과 발톱이 드러나기 직전인 이 상황 똑같죠? 아, 자, 그 다음에 부동산 버블에 대해서 일본의 국민도 정치인도 언론도 그 당시에 그 위험성을 전혀 알지 못하고 부동산 재벌이 계속 탄생하던 그 당시 일본, 그리고 지금의 대한민국 한번 볼까요? 자, 집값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하고 시세 조작하고 집값의 정상화를 이야기하면 부동산 폭락이들이라면서 비웃는 부동산에 미친 나라, 어, 지금의 대한민국 영끌족이 계속 탄생하고 경매 건수는 지금 아파트 경매 건수는 최다를 경신해도 아무 걱정 안 해주는 그런 나라 정치인들, 그리고 집값 올랐다면서 자랑질하고 무주택자나 부동산 투기를 안 하는 사람들을 마치 인생의 패배자처럼 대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놀리는 댓글이나 싸 지르고 다니는 집 한 채 꼴랑 가지고 있는 그것도 빚 엄청 대출받아서 대출이자 내기 버거우면서 그 짓거리 하고 있는 사람들, 요 사람들이 또 자기들 보유세 몇백만 원 오른다 그러면 입에 개거품 물면서 세금 많다고 댕-, 어, 징징대는 그런 나라.
지금의 대한민국과 그때의 일본 비슷하지 않나요? 어, 저는 많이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틀린 점이 또 있습니다. 그 당시 일본은 어, 유튜브라는 게 없었습니다. 어, 에스엔에스라는 게 이게 없던 시절이죠. 그 당시 일본은. 그러니까 소통이 아니고 정보가 일방적으로 전달되어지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정상적인 사람들이 옳은 소리를 해도 그 당시에는 그게 들리지 않았고 부동산 버블의 위험성을 알리고 싶어도 알릴 수가 없었던 시절입니다. 음, 지금의 대한민국 다릅니다. 이렇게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고 또 여러 에스엔에스도 있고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닌 어, 양방향 소통의 매체가 존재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언론사나 신문사만 어, 일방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 같은 사람들도 여러 명 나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시대죠. 경고의 목소리, 어, 제가, 어, 목소리가 작아서 여러분께 들리지 않더라도 많은 사람께 전달되지 않아도 계속 꾸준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음, 누군가의 손에는 총이 들려져 있을 거고 누군가의 손에는 촛불이 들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의 손에는 국민을 대신해서 투표권이라는 게 또 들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쓰든 뭐 사실 다 각자 마음이겠죠. 하지만 일반 국민들 손에도 제 손에도 여러분 손에도 또 다른 투표권 하나쯤은 다 들려져 있다는 거, 어, 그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만큼은 마지막 멘트를 좀 바꾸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민주주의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